아, 어쩌란 말이야.
트위스트 추면서
사랑한다 말하고
벽을 넘어서. 배꼽티 입고 오신 줄 알았어요. <laughs> 예.
머리 근육 빵빵 난 슈퍼맨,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.
너는 내 맘 모르지 아주.
세상에 가장 예쁜 거짓말 굿바이 굿바이. 가슴 찢겨도 뱉는 그 말 굿바이 굿바이.
가슴 가득 고인 그대의 눈빛은 그대로인데
내 사랑해 세상도 양보한 널 나 끝까지 아끼며.
이제 필요 없어 모두 잊을게. 슬픈 이별은 없잖아. 너만을 기다리는 인형을 아냐.
아, 대박이에요.
뮤직 셔플쇼 히트 더 히트의 첫 번째 무대를 장식해주신.
아, 지금 괜찮아요?
아, 너무 신나요!
진짜 맞아요.
저는 립싱크를 했는데 목이 터질 것 같은데 굉장히 평온하시네요.
진짜.
겉에 보이기만 평온한 거지 저도 죽을 것 같아요.
셋, 넷.
아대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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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팔자야. 걱정은 개나쇼.
그 사람 못 되네요.
박사님께서 믿을 사람 못 되네요.
네네네.
죄송합니다. 사랑해 지마야.
따라라라라라라라라 아츄! 아츄! 빨라요?
BPM이?
그거보다 더 빨라요. 잘 가라 가라 사랑아.
둘, 셋.
많이 좋아했던 날, 많이 좋아했던 날, 너무 철이 없던 날.
그래서 내 실수라면 실수지만 이건 너무하잖아. 사랑이란 이렇게
다시 생각해봐 나를 다시 사랑해.
이거를 왜?
이거 뭐야 이거?
모를 거야.
역시. 사랑 앞에 우리 죄인이야. 나 정말 괜찮아. 어떻게든 사랑 행복할게.
벌어먹는 빌어먹는 아이처럼. 그래, 이별은 너와 나의 치킨이야. 사랑의 우리 죄인이야.
아들아 울지 마 바보야.
그렇죠.
바로 매시업입니다. 더 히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히트다 히트.
어느
울려 퍼지는 너 미쳤지? 왜 그래?
나는 부자가.
나 이거 알아.
울리지 마 바보야.
내가 다 슬픈 걸.